다음 순서는 마케팅플랜 시간입니다. 파운더스 다이아몬드 홍길희 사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십이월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에 혹시 산타가 오셨나요? 예, 제 인생에 암웨이 사업으로 산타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이월 달에 사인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십이월을 매우 좋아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런 추운 계절에 암웨이에서는 항상 리더십을 따뜻한 나라로 보내줘서 저는 십이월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제가 마케팅을 할 수 있어서 매우 영광입니다. 저는 한국 암웨이 파운더스 다이아몬드이고요. 이 사업을 전에 듣기 전에는 어, 직장생활 하다가 캐나다로 이민을 가려고 했는데 그게 뜻대로 안 돼가지고 어, 캐나다에서 할 일을 한국에서 해보자 라고 해서 저희가 점포 사업을 오픈했습니다. 피자 가게를 오픈했는데요. 그때 오신 손님으로부터 암웨이 사업을 전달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잘 이해되진 않았지만 그분이 주신 책을 통해서 아, 정말 생필품을 바꿔 쓰고 그런 거를 소개한 것만으로 친구의 생일날 어, 정말 네덜란드에서 직송한 꽃을 선물하고 어머니 생일날 벤츠를 선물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다라고 하면 내 인생에 한 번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게 암웨이가 제 마음이 훅 들어온 날입니다. 저희 남편과 제가 암웨이 마케팅을 세미나를 들으러 가면서 저희가 암웨이 비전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세미나에서 중학교밖에 안 나온 어린 청년이 이 사업을 통해서 에머럴드라는 핀을 성취하는 걸 보면서 저 청년이 했다라고 하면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저는 중학교 친구 하나, 고등학교 친구 하나, 대학 친구 하나 있는 사회성이 약간 떨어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사람을 사귀는 일부터 제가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암웨이를 차츰차츰 진행하면서 현재는 파운더스 다이아몬드라는 그런 자리까지 왔습니다. 어, 요즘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지내십니까? 사실은 어, 바이러스가 이렇게 변이되었다고 합니다. 스페인 독감에서 홍콩 독감, 그 다음에 사스, 신종플루, 메르스, 코로나. 그런데 안타깝게 코로나 이후에는 더 센 게 나온다고도 말씀들 하십니다. 이 코로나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어, 부정적인 뉴스가 너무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취업도 힘들고 사람을 만나지 못하니까 우울증도 많이 있고 주택에 대한 고민도 많고요. 결혼에 대한 것, 또 본인이 집을 사기 위해서 대출한 그런 상환에 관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많이 갖고 있는 시대가 코로나 시대에 저희가 앓고 있는 문제입니다. 어, 사실 로버트 기요사키가 어, 부자 아빠 가난 아빠 투에서 왜 암웨이 사업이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직업을 사사분면으로 나눠서 설명하면서 저희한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부자 아빠 가난 아빠 그 투에 보면 보통 왼쪽 부면에 드는 직업은 시간과 돈을 맞바꾸는 일이라는 거죠. 근데 오른쪽 부면은 어, 시간과 돈을 맞바꾸지 않는 자산소득이고 인세소득이니까 우리가 준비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에 가면 사실 우리가 퇴직할 때는 오십오 세, 길게 하면 육십 세인데 저희가 하늘나라 갈 때는 구십오 세잖아요. 그러면 사십 년 가까이를 은퇴 이후에 세계를 맞이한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돈과 시간을 통제하는 게 내가 아니라 나를 고용한 고용주에 있다라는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공부를 잘하면 전문가를 시키잖아요. 변호사나 의사 선생님을 시키고 우리가 돈이 많으면 자영사업을 시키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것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어, 전문직도 퇴직이 없기 때문인지 무한 경쟁 시대가 되어 있고요. 사실 점포 사업을 보면 제가 수요일마다 명동에 가서 홈미팅을 하는데 대한민국의 땅값이 제일 비싼 데가 어디냐라고 하면 뉴스에 나오던 데가 명동이잖아요. 근데 그 명동에 정말 점포들이 거의 개점 휴업입니다. 심지어 큰 호텔도 제가 홈미팅 갈 때부터 휴업 중이라고 하는데 지금까지 휴업 중입니다. 명동이 중국 분들이 오셔서 쇼핑하고 그런 지역이잖아요. 중국 분들이 코로나 이후로 오지 않기 때문에 거기가 거의 정말 우리가 뭐 무협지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낙엽이 날리고 바람이 쌩 부는 그런 느낌의 그런, 어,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가 하는 말이 결국은 왼쪽은 시간과 돈을 맞바꾸는 일이 되는 거죠. 현재 내가 직장 생활에서 고연봉자일지라도 직장을 그만두는 순간 제로로 가는 거고, 내가 점포 사업, 그 다음에 전문직에 있을지라도 내 노동이 투입되지 않으면 그 소득이 나오지 않아서 임시소득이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러면 사업을 해야 되는데 사업가가 되려고 하면 시스템을 구축하거나 또는 시스템을 구입하거나 또는 시스템을 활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거는 우리가 삼성이나 현대 같은 큰 회사를 차리고, 어, 시스템을 구입한다는 거는 스타벅스 같은 성공한 프랜차이즈를 저희가 경영하는 거죠. 그도저도 없으면 우리 같은 보통 사람이 유일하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사닥다리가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신흥부자의 이십 퍼센트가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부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번 돈을 시스템에 투자하는 것, 그래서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게 만드는 사람이 투자가라는 거죠. 자산소득, 인세소득이죠. 내 노동력이 아니라 돈이 스스로 돈을 벌게 하는 그런 사사분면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오른쪽으로 넘어가야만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로버트 기요사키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만 명, 십만 명을 회원을 만들었어도 어떻게 돼요? 회사가 망해버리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암웨이 제품을 어떻게 팝니까? 모르는 사람한테 파는 게 아니라 내 친구, 내 가족, 내 지인한테 팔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이 한두 번은 사줄 수 있지만 품질이라든가 가격이 마땅치 않으면 세 번, 네 번은 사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품질이, 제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죠. 제가 지금 아무리 제가 열심히 공부한다고 의사 선생님이 되겠어요? 제가 열심히 공부한다고 변호사가 되겠어요? 그죠? 제가 할 수 있냐 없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얼마만큼 성공할 수 있느냐, 얼마만한 비전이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그 순서에 의해서 제가 한번 암웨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암웨이 본사 전경입니다. 저는 암웨이 본사를 몇 번 가봤지만 어, 천구백오십구 년에 에로시아나로 미국 미시건주 에이다에 있는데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 걸어 다닐 수 없는 거리예요. 어, 제가 한국표준협회에서 정말 많은 회사를 이렇게 취재 탐방을 했지만 이렇게 큰 회사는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더욱 놀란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 이곳에서 화장품을 만들고 세제를 만드는데 환경이 깨끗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 그런 화학공단을 가보면 공기도 나쁘고 하늘도 잿빛 하늘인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라고 여-, 이곳에 계속 있다가는 내가 질병에 걸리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중요한 건 암웨이에서는 환경에 문제가 있으면 아무리 돈이 돼도 만들지도 팔지도 않겠다는 대단한 회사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암웨이는 오백오십여 가지 제품을 직접 제조하는 제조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뉴트리라이트나 아티스트리는 직접 농장에서 심고 가꾸고 그 다음에 수확해서 우리한테 제품으로 나는, 어, 제조부터, 어, 중요한 건 포장까지 뿐만이 아니라 유통까지 다 책임지는 대단한 회사인 거죠. 암웨이 창업자 두 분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어, 존경하는 두 분입니다. 제이벨 앤델과 리치 디보스 회장님이십니다. 지금은 하늘나라 갔지만 이분들이 꿈을 꾸셨어요. 어떤 꿈을 꾸셨냐면 보통 사람들, 돈이 없고 백이 없고 능력이 없고 그렇지만 그 가슴 안에 꿈이 있는 분들한테 사업의 기회를 주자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자신의 독자적인 사업으로 성공을 꿈꾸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공의 기회를 제공한다는 게 암웨이의 기업 이념입니다. 이 이념을 이해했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암웨이를 가장 잘 이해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국 암웨이 천구백구십일 년에 다섯 가지로 시작했던 암웨이가 저희가 암웨이를 만났을 때는 칠십에서 팔십여 가지 제품입니다. 지금은 이천여 가지 제품이 다 있습니다. 어, 세계에서 가장 처음으로 건강보조식품을 만든 뉴트리라이트, 아티스트리 뿐만이 아니라 personal care, home care, 세계 전 세계 일 위라는 정수기와 청정기를 가지고 있는 홈테크, 그 다음에 온포온 제품, 이런 제품들이 암웨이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해서 돈이 되니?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가 회사에서 제품을 사서 쓰고 너무 좋으면 자랑하는 것, 이게 반복의 연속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삼십오 퍼센트의 캐시백을 우리들한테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암웨이 매출이 일조 이천억이면 일조라고만 쳐도 삼천오백억이 우리 같은 회원들한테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논아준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반 마트에서도 가죠. 암웨이 사업은 뭐냐? 브랜드를 체인지해서 쓰는 게 암웨이 사업의 시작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뭐 쿠팡에서도 쓰고 그 다음에 대형 할인마트에서 쓰게 되면 보통 구매한 금액의 영 점 일 퍼센트를 우리한테 주는데요. 사십만 원을 쓰게 되면 저희한테 사백 포인트를 줍니다. 그런데 암웨이에서는 우리가 사십만 원을 쓰게 되면 삼 퍼센트 캐시백, 그래서 약 만 원 정도 현금을 줍니다. 어떤 게 우리한테 유리하나요? 결국은 암웨이가 우리한테 유리한 마트입니다. 그러면 암웨이는 어, 어떻게 돈이 되냐라고 하면 암웨이에서 일 차 보너스의 최고율인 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각각이 우리가 삼 퍼센트를 썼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저한테 사업을 전해주신 분을 저희가 스폰서라고 하고요. 제가 A, B, 제 동생하고 친구한테 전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각각 이십만 원씩 썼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암웨이는 이십만 원씩 써야 되냐? 그건 아니고요. 내가 오만 원씩 네 명하고 나눠서 써도 되고요. 십만 원씩 두 명하고 나눠서 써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누적이 이십만 점이 되는 순간부터 보너스를 주기 때문에 이십만 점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A가 이십만 원 쓰고 스폰서는 나 A, B 합해서 팔십만 점이 적용이 되고요. 나는 A, B한테 알렸기 때문에 육십만 점이 적용이 됩니다. A, B는 각각의 이십만 점씩이 적용이 되면 암웨이 보너스는 밑에서 다 빼주고 나머지를 위로 올려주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팔십만 점은 육 퍼센트가 적용이 되거든요. 그러면 사만 팔천 원인데 이 안에는 나의 매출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육십만 점 육 퍼센트 삼만 육천 원을 빼주면 스폰서는 만 이천 원이 캐시백이 됩니다. 나는 그 삼만 육천 원을 다 가지면 해피할 텐데 아까 보니까 나눠주고 가져갔잖아요. 그래서 A와 B의 몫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육천 원, 육천 원 더하기 만 이천 원을 빼주면 나의 보너스는 얼마가 됩니까? 이만 사천 원이 됩니다. S, 스폰서가 없어도 나의 보너스는 변하지가 않아요. 내가 없어도 A와 B의 보너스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걸 가져가는 게 아니라 그분들 걸 다 가져가고 요율표에 나눠서 회사가 이렇게 나눠주는데, 예를 들면 A와 B는 혼자 썼더니 육천 원, 스폰서는 나 한 명한테 전달했더니 만 이천 원, 나는 두 분한테 전달했더니 이만 사천 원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삼각형 피라미드가 생각나죠. 근데 피라미드는 세상에서 가장 안정적인 조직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가 피라미드고, 군대가 그렇고, 그 다음에 교회가 그렇고, 족보가 그렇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나쁜 거는 피라미드 상술이라는 거죠. 그래서 구십오 년도에 방문 판매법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피라미드라고 써져 있는 것 중에 두세 가지가 있으면 피라미드니까 하지 마시오. 왼쪽에 있는 거는 합법적이니까 해도 됩니다 라고 합니다. 진짜가 있기 때문에 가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피라미드는 내구재에다 조악한 생필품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희는 우수한 생필품 소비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라미드는 가입비가 있습니다. 말로는 없다 그러는데 막상 사업을 하려고 하면 사업권이다 그러면서 뭐 몇백만 원씩 심지어 몇천만 원 이렇게 사게 합니다. 저희는 어떤 의무가 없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피라미드는 환불이 안 돼요. 막상 환불하려고 하면 뭐라 그래요? 뜯어서 안 된다고. 어, 너를 소개했던 사람이 보너스를 찾아갔으니 그 사람에게 반품하라고 그러죠. 저희는 건강보조식품도 화장품도 쓰다가 반 정도가 남아있으면 삼 개월 안에 가져오시면 샀던 가격을 백 퍼센트 돌려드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화장품 얘기를 하면 샘플 없니? 라고 하면 저희는 이게 샘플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쓰다가 마음에 안 들면 환불하면 되니까요. 아니면은 계속 써도 되는 거고요. 피라미드는요, 수입의 역전이 안 됩니다. 어, 제일 위에 있는 사람이 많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불로소득이 가능한 거죠. 근데 저희는 수입의 역전이 가능합니다. 저도 저희 스폰서님보다 다섯 배 정도 소득이 많고요. 저희 밑에서도 한국에서도 중국에서도 저보다 두세 배가 많은 분이 나왔습니다. 피라미드는 뭐라고 말해요? 두 명만 끌어와, 세 명만 끌어와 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회원이 되는 순간 그분들은 제품을 구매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장기 사업입니다. 사실 저희 남편이 암웨이 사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 너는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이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얼마나 기대했겠습니까? 그래서 첫 달에 나온 보너스를 절대 잊혀지지 않습니다. 육천칠백삼십 원입니다. 그 육천칠백삼십 원이 어느 날에 육만 원이 되고 어느 날에 육십만 원이 되고 어느 날에 육백만 원이 되고 어느 날에는 천 단위가 넘어가는 보너스가 되더라는 거죠. 세월이 가다 보면 이런 날이 있어요. 어, 그런데 미국 본사에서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어떤 사람은 암웨이를 계속하고 어떤 사람 하다가 그만두더나 봤더니 구조가 갖춰진 사람들은 계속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까 제가 강제 운동 이렇게 말한 것처럼 강제로 구조를 만들어라 그래서 이런 프로모션을 저희한테 주면서 구조를 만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브론즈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서 내가 구 퍼센트 그러니까 백이십만 점 이상을 하고 적어도 에이비씨 세 레그가 삼 퍼센트 이상을 하면 브론즈 파운데이션이라고 하고 보너스를 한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주는데 어, 키트를 저희가 오만 원 상당의 키트를 저희한테 어, 주면서 저희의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갖추기를 저희한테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사업이 확장이 되면 이 구 퍼센트가 어떻게 됩니까? 어, 십오 퍼센트가 되는 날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비씨는 육 퍼센트가 됐을 때 저희는 브론즈 빌더라고 하면서 모든 보너스가 삼십 퍼센트를 더 줍니다. 그래서 보통 약 칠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받는 분을 받습니다.
십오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내가 에스피가 돼도 브론즈 빌더의 구조를 가지면 삼십 퍼센트를 더 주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을 수도 있겠죠. 근데 최근에는 회사에서 육 퍼센트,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이런 세 주자를 가지면 브론즈 빌더 플러스라고 하면서 어, 저희한테 샘플 키트를 주는데 저희 파트너 사장님이 그걸 계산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삼십만 원이 넘는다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에서는 우리가 잠깐 사라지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영원히 이 사업을 계속해서 확장해서 잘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이런 시대에 저희한테 브론즈 파운데이션, 브론즈 빌더를 만들어서 저희 사업을 잘 되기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세월이 가다 보면 이런 날이 있습니다. 저희가 A, B, C, D 네 그룹을 하는데 이십만 원씩 쓰는 가정 스무 가정 또는 십만 원씩 쓰는 가정 사십 가정에서 사백만 원이 되는 날이 있고요. B는 삼백만, C는 이백만, D는 백만 가정이 되면 회사에서는 제가 하나도 안 썼는데도 불구하고 천만 원을 팔았다고 합니다. 천만 원은 회사에서 어떤 약속을 했냐면 일 차 보너스인 이십일 퍼센트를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백십만 원이 저의 그룹에 해당하는 보너스인데 아까 보시는 것처럼 빼주고 다 나머지를 가져갔죠. 사백만 원은 십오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육십만 원이에요. 그것도 혼자 갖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컴퓨터가 알아서 그분의 기여만큼 나눠줍니다. 삼백만 원은 십이 퍼센트가 해당이 되고요. 이백만 원 구 퍼센트, 백만 원은 육 퍼센트가 해당이 돼서 이걸 다 더하면 백이십만 원이어서 저한테 해당되는 보너스는 구십만 원입니다. 사실 구십만 원이 아니고 저희가 비비로 보너스를 주기 때문에 일 점 육을 곱하면 보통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이 돈이 한 번 나오고 안 나와도 상관이 없는데 이게 네트워크에 의해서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 돈은 매달 평생 증가 상속이 된다는 거죠. 어, 왜 이 돈이 매달 평생 증가 상속이 되냐면 재구매가 일어난 소비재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회원이 계속 늘어납니다. 지난달에 저희 팀에서도, 어, 회원이 거의 백 명 가까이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제품이 계속 늘어나고 이런 설명을 처음에는 잘 못하지만 밥만 먹고 이 일을 하다 보니까 경험이 축적이 되죠. 그리고 내가 죽어도 내가 만든 네트워크는 자산으로 남아서 상속이 가능하다는 거죠. 한국에서도 상속된 애가 여러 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산이 아니라 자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요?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여지껏은 내가 가치를 모르고 대충 했다라고 하면 오늘 이후로 한번 내가 암웨이 제대로 해보겠어 이런 마음을 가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암웨이는 세 번은 사인한다고 하거든요. 처음에는 서류에 사인하고 요즘은 서류가 아니라 스마트폰에 사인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음에 사인하고 나 한번 암웨이 해볼게요 이런 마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시스템에 사인을 하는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핀을 제가 소개하면 처음 천만을 하시는 분을 저희가 에스피, 실버 프로듀서라고 하고요.
이백만 원 전후가 생깁니다. 삼 개월 하시면 지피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육 개월 하면 저희가 플래티넘이라고 하고, 회사에서 이분을 정식 사업가로 인정하고 성취 보고서 등 모든 정보를 직접 받고요. 코로나 전에는 저희가 이박 삼 일 오코일 세미나인데 여제는, 요즘은 골드바, 금 두 돈을 받더라고요. 저희 파트너 사장님이. 그 다음에 해외여행을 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작년에는 시드니였는데 저희가 안타깝게 코로나 때문에 캔슬이 됐고, 올해는 가족여행으로 싱가포르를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루비, 어, 암웨이는 모든 핀을 통과하고 통과하고 통과해야 되는데 한 핀만 통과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루비라는 핀이에요. 그런데 미국의 통, 아, 일본의 통계에 보면 어, 루비를 거친 분들이 대부분 다이아몬드가 됐다고 합니다. 결국 루비는 한두 그룹 갖고 되는 게 아니라 적어도 세 그룹, 네 그룹 이상이 되어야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팀에서는 마지막 구호가 I do ruby입니다. 그래서 저도 매달 제 퍼스널 매출을 루비를 맞추는 걸 목표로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아까 나로부터 세 그룹이 에스피가 되면 저희가 펄이란 핀은 없어졌지만 엠디란 보너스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약 삼백만 원 전후가 생기고요. 이 두 분 중에 플래티넘이 두 조가 되고 사이드 매출이 사백이 되는 것을 육 개월 하면 저희가 사파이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백만 원 전후의 보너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플래티넘 세 조에서 다섯 조를 저희가 에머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머럴드부터는 저희가 연봉이란 개념을 쓰는 이유가 뭐냐면 에머럴드 보너스 영 점 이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머럴드를 저희가 어떤 표현을 쓰냐면 가난하고 이별하는 핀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파운더스 에머럴드들은 대부분 연봉이 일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과거에 저희가 처음 암웨이를 했을 때는요, 다이아몬드가 연봉이 일억이었거든요. 지금은 다이아몬드가 보통 연봉이, 어, 이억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에머럴드가 되면 에머럴드 세미나를 한 번 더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어, 다이아몬드. 많은 분들이 암웨이를 하게 되면 제일 갖고 싶어, 어, 되고 싶어하는 핀이 일 차가 뭐냐면 에스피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되고 싶어하는 핀이 다이아몬드라고 합니다. 지피도 아니고 <laughs> 피티도 아니고 다이아몬드라고 합니다. 근데 다이아몬드는요, 어, 모든 여행을 비즈니스 클래스를 타고요. 그 다음에, 어, 정말 어떻게 보면 재정적으로 안정을 가져올 수 있는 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이아몬드가 된 지가 진짜 이십 년이 가까이 됩니다. 파운더스 다이아몬드가 된 지는 한 칠 년 가까이가 됐고요. 어, 다이아몬드만 이십 년 했어도, 어, 굉장히 저희 인생에 여러 가지 정말 추억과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올해는 다이아몬드 invitation을 크로아티아로 이렇게 정했더라고요. 어, 그런 여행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부터 글로벌 핀이라 그래서 이디씨부터 과거의 핀하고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수석 다이아몬드가 되면 파운더스 플래티넘이 여섯 레그가 되면서 점수로 십 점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파운더스 플래티넘이 일 점, 에머럴드는 일 점 오 점, 다이아몬드는 삼 점에서 그 점수를 도합한 거가 십 점이 되면 수석 다이아몬드가 됩니다. 더블 다이아몬드는 파운더스 플래티넘이 여덟 조에 어, 이십오 점, 그 다음에 트리플 다이아몬드는 파운더스 피티 열 조에 사십삼 점, 크라운은 파운더스 피티 열두 조에 팔십사 점, 크라운 앰버서더는 어떻게 해요? 어, 파운더스 피티 열네 조에 팔십팔 점이 되면 이 핀을 인정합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어, Everyday 크리스마스를 이 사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꿈꾸고 있습니다. 결국은 얼마를 파니를 묻는 게 아니에요. 암웨이에서는 너 다른 사람을 얼마나 성공시켰느냐가 성공 키워드입니다. 그런데 암웨이 사업은 특별한 능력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요한 게 아니에요. 자본과 시간과 능력과 학력과 사무실과 직원과 리스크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번째 사인이 뭐였어요? 네, 시스템에 사인한 거죠. 시스템에 사인하면 다이아몬드가 됩니다. 네트워크가 어디에 의해서 커지냐면 시스템에 의해서 커집니다. 시스템이 뭐냐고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스마트폰으로, 티비로 이렇게, 어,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것, 그것이 우리가 시스템에 plug in 된 것입니다. 이것을 한 번만이 아니라 꾸준히 반복하면 어느 순간에 본인의 핀이 저처럼 다이아몬드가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성공이 뭘까요? 돈만 많으면 성공일까요? 시간이 많다고 부자일까요? 시간 많은 분들을 저희가 일명 백수라고도 하잖아요. 그런데 진짜 부자는 세 가지가 부자가 돼야 된다고 합니다. 시간과 돈과 친구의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암웨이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 부자를 모두 만족시키는 그런 사업입니다. 열심히 사시죠. 열심히 안 사신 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 가지고 이제 모든 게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거 우리가 다 깨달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다 보면 돌멩이를 만날 수도 있고 갑자기 물이 쏟아질 수도 있고 진흙탕을 만날 수도 있지만 그걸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한다라고 하면 정말 이런 코로나 시대에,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수도꼭지만 틀면 정말 어떻게 됩니까? 물이 콸콸 나오는 그런 파이프라인을 우리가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혼자 꾸면 꿈이지만 함께 꾸면 현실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이 식스티파이브 정말 멋진 팀이잖아요. 이 팀에서 힘을 합해서 올해 개년도 정말 싱가포르 도전하신 분들 반드시 도전하셔서 가족의 영웅이 되고 에이 식스티파이브 지중해 크루즈에서 우리 함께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